가슴에 손을 얹고 회사에서 자신이 키보드 빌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안녕하세요. IMBOLDN Korea 에디터 푸네스입니다. 여러분들 회사에서도 신경을 거슬리게 하는 키보드 빌런이 있나요? 저희 사무실에서도 몇몇 빌런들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음껏 그들을 욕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중 제가 껴있기 때문인데요. 사무실 정적을 깨는 이 빌런들을 가만히 보니까 직업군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들이 사용 중인 키보드가 뭔지, 직업과 쓰고 있는 키보드의 상관관계를 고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개발자, 디자이너, 에디터, 그냥 게임하는 사람 등 현재 사용 중인 키보드 모델과 실사용 리뷰까지 직접 모셔서 얘기를 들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빌런, 개발자 빌런부터 가시죠.
내가 책상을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서도 그러한 컴팩트함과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요 앞에 보이는 abko K680이고요. 보통 개발자들 하면은 뭐 해피해킹을 쓴다든지 많이 쓰는데, 해피해킹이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키보드 자체 레이아웃이 유닉스 환경에 맞아요. 그래서 뭐 블루투스 버전조차도 늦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인기 있을 정도의 그런 모델인데, 마치 포르쉐 탔는데 서울 시내에서 뭐 50바퀴 못 밟는데 거기서 열심히 힘내봐야. 이 모델은 보면 아시다시피 tenkeyless에다가 위에 있는 function key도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컴팩트한 모델이고, 그리고 뭐 몸집이 작다 보니까 뭐 가져다니거나 필요할 때 넣는 것도 하나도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은 오른쪽 시프트로 쌍자음을 많이 쓰기 때문에 오른쪽 시프트가 작으면 불편한데, 이 키보드는 오른쪽 시프트가 굉장히 커요. 이 스위치가 카일 적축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레오폴드에서 나온 적축 모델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상자에 그냥 둔 채로 아 이거 불편해서 못 쓰겠어라고 꺼내지 않는 거 보면 그렇게 큰 차이점도 못 느끼겠고, 제일 큰 아쉬움이라고 한다면 역시 키캡이 너무 마감이 허술하다라는 거. 처음 만졌던 컴퓨터가 요 앞에 있는 FC150이에요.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키보드가 고무예요. 리모컨으로 누르는 것 같은? 솔직히 얘기해서 뭐 짧게 쓴 키보드도 있고 오랫동안 쓴 키보드도 많은데 어떤 걸 써도 똑같은 것 같아요. 모든 면에서 모든 걸 만족시켜주는 키보드는 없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뭐 하나를 추천한다면은 역시 무접점 해피해킹을 많이들 노리잖아요. 레오폴드 FC660C 정도 추천할 만해요. 이 정도 배열이면은 뭐 기존 배열이 익숙하면서도 나름 무접점의 느낌도 한번 느껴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거슬리지 않는 디자인이어야 해요. 그리고 방향키가 빠지면 안 된다는 점이 있어요. 아무래도 디자인 작업을 하다 보면 작업의 마무리는 그 마지막 한 픽셀에 있으니까 자신의 공예를 완성시키는 딱 한 끝이 바로 이 방향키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사용하는 모델은 키크론 K8이라는 모델이고요. 보조 모니터와 아이패드를 책상 오른쪽에 두고 사용하는 관계로 풀 배열보다는 텐키리스 배열이 좀 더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포토샵 툴바가 왼쪽에 위치해 있고 레이어는 오른쪽 하단에 있어서 마우스 이동 반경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공간이 협소하면 굉장히 불편해요. 그리고 RGB 라이트는 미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부분이어서 텐키리스 RGB 라이트 적용 안 되고 맥 호환 되고 블루투스 그리고 적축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104키 풀배열 키크론 c2 적축입니다. 뭐 제가 매크로 키를 사용할 정도의 게이머도 아니고 회사에서처럼 공간 활용을 엄청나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숫자 패드도 가끔 쓸 일도 있고 해서 적축 타건감을 좋아한다면 이 모델 추천드립니다.
에디터는 쉴 새 없이 자판을 눌러야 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키압이 낮아야지 손이 덜 피곤한 것 같아요. 그래서 키압 낮은 제품을 쓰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진정한 키보드 빌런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저소음, 소리가 적은 키보드를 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사용 중인 모델은 한성 GK893P 무접점 키보드인데요. 저는 평소 멤브레인 키보드를 거의 청축 느낌으로 막 때리기 때문에 소음이 적은 키보드를 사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소음 적축으로 갈까 무접점을 살까 하다가 일단 무접점으로 입문을 했거든요. 근데 옆자리에 앉는 직원 피셜 membrane보다 스페이스나 엔터 칠 때 확실히 덜 날카롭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느낌일 수는 있는데 이 키보드가 키압이 좀 높게 느껴져서 장시간 타자를 치니까 확실히 손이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배열은 이게 딱 좋더라고요. 87키 모델인데요. 그 텐키만 뗀 정도거든요. 원고 수정할 때 보통 delete 키랑 방향키는 절대 저는 꼭 사수를 해야 되고 이 사이를, 글자 사이를 막 거침없이 오가야 되기 때문에 이 키는 절대 빠뜨릴 수 없는 거라서 이 레이아웃이 저한테는 좀 최적화된 것 같아요. 저는 그 아날로그 타자기를 치는 것처럼 딸깍거리는 키감에 대한 로망이 있거든요. 근데 회사에서는 아주 심한 욕을 먹을 테니까 그거를 못 하잖아요. 청축은 과하고 그보다 좀 귀랑 손이 덜 필요한 느낌을 원해서 다음에는 엠스톤 개저갈, 게이트론 저소음 갈축을 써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이거 브랜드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긴 한데 타건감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써보고 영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뭐 당근마켓 가면 되니까요.
게임은 사실 게임의 승패는 뭐 0.1초, 뭐 0.01초, 뭐 이 미세한 차이가 가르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을 할 때 보면 약간 AK를 쏘는 느낌입니다, 이거. 그래서 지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블루투스 키보드는 좀 별로고, 어쨌든 내구성 좋은 광축이 진리라고 생각해서 요거를 샀죠. 앱코 해커 K660 이고요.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를 쓰는 이런 타자 치는 걸 기반으로 보통은 내구성을 선정하는데, 게임하는 사람들은 이 양손이 아닙니다. 아시죠? 게임하는 사람들의 국룰 WASD. 키 딱 여기에 일단 세 손가락이 딱 올라가고, 여기서 이제 막 거의 세 손가락이 여기서만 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장이 잘 나고 이쪽 부분이, 그래서 접점 없이 빛 쏴서 인식하는 광축을 사게 됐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PC방에서 써보고 따라 샀거든요.
일단 저렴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키보드를 눌렀을 때 이 타건감, 이게 경쾌해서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축 교환이 가능해서 이거 관리하기도 되게 편하고요. 접점이 없다는 거는 내구성도 좋지만 이 구조상 어쨌든 방수할 때도 되게 강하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먹다가 이거 흘린 분들, 이거 분명히 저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엄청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은 이런 광축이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이 키보드 눌렀을 때 소리가 엄청 크죠. 근데 이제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아직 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리 때문에 조금 이제 민망할 때가 있어요. 결론은 혼자 예쁜 색시 구해서 나가서 살고 싶. 저는 키보드계의 그 아이폰 같은 느낌으로 커세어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지금 사용하는 이 제품은 어쨌든 게임을 하기 위한 첫 키보드였고 입문용 가성비 제품이었으니까 다음엔 아무래도 돈을 좀 써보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있죠. 커세어 하면 또 적축이잖아요. 87키 텐키리스 K70 RGB TKL 챔피언 적축이 되게 탐나긴 하는데 이 RGB도 되게 짱짱하고 키보드로 제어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저소음 키보드라는 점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유부남이 아니지만 유부남이 밤에 몰래 게임을 하신다면 저는 그런 저소음 제품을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키보드에 약 200만 원가량을 투자한, 심지어 기계식 키보드를 직접 이렇게 제작하기에 이른 키보드 처돌이에 대한 간략한 인터뷰를 따왔습니다. 그 사람이 쓰고 있는 키보드는 과연 뭘까요? 일단 키캡이 흔들리지 않고 칼같이 타공감이 깔끔하고, 그리고 애플 기기에서 배터리 잔량 체크가 되고 가볍고 소음도 크지 않고 엄청 도각거리고 어떤 타협을 보지 않고 원하는 걸 다 누리고 있는 느낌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모델은 애플 매직 키보드 2인데요. 종착지는 펜타그래프 키보드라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기본적인 게 가장 좋다라는 진리에 도달한 셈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무실 키보드 빌런들의 밥벌이 장비 키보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delete 방향키 없는 60% 레이아웃, 키캡 호환성 포기해야 되는 65% 변태 배열, 휴대성 떨어지는 tenkeyless 등 배열부터 시작해서 무슨 축을 쓸 거냐, 아니면 무접점이냐, 뭐 이런 등등 무수한 타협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계식 키보드는 키보드 회사가 만드는 거지 테크 회사가 만드는 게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블루투스 연결이나 포트 같은 게 뭔가 엉성한 맛이 있어요. 근데도 사람들이 빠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이 토끼굴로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본인의 취향을 알아가는 과정에서는 어쨌든 품과 시간이 필요한 건 사실 당연한 거니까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잘 생각하셔서, 그리고 실제로 매장에 가서 타건도 좀 해보시고 시행착오도 좀 거치시면서 구른 타법을 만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